한덕수 차출론에 김문수 안될 말 권성동 좋은 일. 국민의힘 내부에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의 대선 후보 차출론이 공론화되는 가운데 당내 대선 주자들의 견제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. E I I is 저작권 기호 E, E 트레이드마크 기호 E euro sign is I euro sign I S E 도사인 is E 사분의 일 E section sign 오 E E 사분의 일 E E I I I E S F I 트레이드마크 기호 저작권 기호 I I O E I O E O E I I I I O E I I O E section sign 이 사분의 일 I I I D S E P I euro sign I I I I 대시 E 도사인 I is E. 이는 한 권한대행의 출마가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에 반대했던 지지층의 표심을 분산시킬 수 있다는 우려에서 비롯된 것으로 해석됩니다. 한편 국민의힘 내에서는 한 권한대행의 차출을 지지하는 목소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성일종, 박수영 의원 등은 오는 십삼 일 한 권한대행의 대선 출마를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할 예정이며 현재까지 오십여 명의 의원이 참여 의사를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권성동 원내대표는 경쟁력 있는 후보들이 당 경선에 많이 참여하는 것은 컨벤션 효과를 높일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. 당 일각에서는 오는 십오 일 후보 등록 마감 이후 당에서 선출된 후보와 한 권한대행이 범보수 진영의 빅텐트를 구성하여 단일화를 추진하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당 지도부 핵심 관계자는 이에 대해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으며 오세훈 서울시장 역시 특정 후보에게 특혜를 주는 것은 민주정당에서 쉽지 않을 것이라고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. 한편 더불어민주당은 한 권한대행이 대통령 몫 헌법재판관 후임자를 지명한 것에 반발하며 권한대행 탄핵을 고심하고 있습니다. 민주당 원내 관계자는 대선이 가장 중요한데 한 권한대행 탄핵으로 당 지지율이 하락하면 최악의 상황이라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.